지지난주 금요일이죠. 3월 10일 금요일에 우리나라의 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최종 인용 결정문이 내려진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참 우리나라 헌정 역사상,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죠. 그래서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아주 처음 있는 그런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세요. 뭘 걱정을 하냐면, 우리가 매주 토요일마다 광화문에 가보면 광화문에서 탄핵을 찬성하는, 또 저쪽에서는 탄핵을 반대하는 이 두 진영으로 인하여서 혹시라도 이 나라가 각자 이제 소신이 있고 또 생각이 있는데 이 소신과 생각들이 다르다 하여서 나라가 이렇게 분열되면 어떡하나라는 그런 고민들을 가지고 있죠. 저 또한 그런 또 걱정이 앞서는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부디 바라기는 이 과정들이 잘 지나가서 정말로 온 국민이 하나 되고 화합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탄핵의 과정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저는 한 인물에 좀 집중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헌법재판소에서 재판하는 과정을 이렇게 중계를 해줘요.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중계도 하고, 또 신문지상에, 또 인터넷 신문지상에 여러 가지 이제 이 헌법재판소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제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중에 한 사람, 한 인물이 눈에 들었습니다. 누구냐면 대통령 그 변호인단 중에 한 사람이었던 서석구 변호사가 있어요. 지금 사진에 보이는 저분입니다. 근데 저분은 처음에 헌법재판소의 첫날, 첫 이 공판 때부터 저분은 저 자세로 항상 기도를 하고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저렇게 사람들이 자 않고 조용해질 때까지 저 모습으로 간절히 기도하시는 거예요. 저분이 과연 어떤 베이스를 가지고 있을까 정말 참 관심이 많이 갔어요. 또 이렇게 찾아보니까 정확한 자료는 안 나오는데 어떤 교회, 그 모 교회 장로님이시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뭐 어찌됐건 간에 저 그 헌법재판소에서 재판하는 저 과정 동안의 저 모습을 참 여러 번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저분이 어떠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있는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대통령 탄핵이 인용, 그러니까 대통령은 탄핵을 파면한다라고 하는 결정이 떨어지자마자 헌법재판소 밖에서 이 헌법재판소의 이 결정에 불복한다라고 발표한 것을 보면 어쩌면 이 서석구 변호사님이 저 재판정 안에서 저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은 이루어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요한복음 14장 14절을 통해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저 변호사님의 기도처럼 어쩌면 우리가 드리는 많은 기도의 내용을 바라보면 우리가 꼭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다 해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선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후로 1000년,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기도할 때마다, 오늘 방금도 유지철 목사님 기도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매번 기도의 순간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그런데 왜 우리들 기도의 많은 기도의 제목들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건 저만 궁금한 건가요? 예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왜 실컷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 우리에게 이렇게 실망감을 주시지? 혹시 여러분 이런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흥미로운 사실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드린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은 적이 한 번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열심히 기도하셨어요. 얼마나 기도하셨냐면 정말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무릎을 꿇고 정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적이 한 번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큰 비밀을 갑자기 예수님도 기도했는데 안 이루어졌대 이렇게 큰 비밀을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또 우리가 여러 순간들을 통해서 경험을 했지만 우리가 눈치채지 못했던 바로 그 한 가지 사실에 집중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학생들 대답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네, 맞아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어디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셨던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 당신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써 바로 나의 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죄를 씻기시기 위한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 목표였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은 우리가 알다시피 완벽한 하나님이시기도 하셨고요. 또 한편으로는 완벽한 인간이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 바이블 시간에 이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예수님은 완벽한 하나님이시다.
그럼으로써 모든 것이 가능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 이 하나님이신 분이 바로 이 예수님이다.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은 완벽한 인간이셨다. 예수님은 예수님도 똑같이 엄마 마리아의 뱃속에 10달 동안 들어있다가 응애하면서 태어났고, 그리고 여러분들처럼 이 소년 유아기, 소년기, 청소년기를 똑같이 지나면서 자라왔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서 모든 것을 하시고 모든 것이 가능하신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도 하시지만, 그러나 완벽한 인간이시기도 하셨기 때문에 이제 곧 로마의 병사들에게 붙잡혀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그때가 조금씩 조금씩 다가오자 이 예수님도 두렵고 떨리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이 두려움과 떨림을 조금도 숨기질 않았어요. 그대로 표현합니다. 오늘 읽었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이 바로 그 구절입니다. 이제 이 밤이 지나면 로마의 병사들이 이제 찾아와서 예수님을 이제 포박하고 끌고 갈 것이라는 걸 아셨어요. 그리고 또 얼마 머지않아서 이 로마의 병사들에게 고문을 받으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곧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 그 날이 다가올 거라는 사실을 예수님도 알고 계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이 땅에 온 목적과 이유 내가 분명히 압니다. 그러나 이 잔을 할만하시거든 아버지 하나님, 하실 수만 있다면, 가능만 하시다면, 그렇다면 이 잔을 내게서 물리시옵소서, 돌리시옵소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 죽어야만 인류가 구원할 거라는 사실은 알고는 있지만 이 고난을 내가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님 아버지시여, 이 잔을 내게서 돌리시옵소서라고 하는 인간 예수님으로서의 기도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구절입니다. 그러나 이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은 그 잔을 피하지 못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지요. 이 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죄 씻음의 역사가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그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 더 이상 죄의 진노의 자녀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 이 권세가 우리들에게 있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형식으로든 기도합니다. 때로는 식사 기도처럼 아주 짧게, 어떤 학생들 기도할 때 보니까요, 식사 기도 진짜 짧게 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하고 밥을 먹더라고요. 뭐 이해해요. 저도 그랬으니까. 저는 이것도 안 했어요. 저는 눈만 깜빡 감았다 이렇게 뜨기도 하죠. 요즘에 제 6살 아이에게 기도를 이제 가르칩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성적 판단이 들어선 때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식사 기도를 너무 짧게 하는 거 아닐까 싶어서 조금 좀 길게 해봐야겠다. 그래서 하루는 저녁상을 딱 차려놓고 한결아 우리 기도하자. 그리고 온 가족이 모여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내에게 내가 좀 더 좀 길게 할 거야. 그리고 열심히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으면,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하고 한 30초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어디서 밥 먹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눈을 이렇게 실눈을 떠보니까 <laughs> 6살짜리 아이가 벌써 밥을 이렇게 먹고 있더라고요. 우리 학생들의 기도도 짧게든 또는 길게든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면 기도는 언제나 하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새벽 예배의 시간에 이제 새벽 시간마다 이제 나와서 이제 무릎 꿇고 기도하면 우리 기도특공대 학생들, 그리고 또 기도특공대가 아니더라도 정말 마음에 자원하는 학생들이 우르르 몰려 나와서 이 단 위에 올라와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 이 시간에 가슴을 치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도 하고, 그런데 문제는 기도가 응답 받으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우리 학생들 이제 우리 학생들하고 페이스북 하다 보면 대학 붙었다고 너무너무 좋은 나머지 페이스북에 자기가 붙은 대학들 리스트와 합격 증명서와 인터넷으로 이렇게 발표된 그걸 다 찍어서 이렇게 올리는 학생들이 있어요. 얼마나 기쁘고 뭐 즐거운지 함께 기뻐해 줄 수도 있죠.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또 그런데 한편으로는 동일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지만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때는 의심하고 또 실망하기도 하고 또 굉장히 심각한 경우에는 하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예전에 사역했던 한 교회에 이제 집사님 직분은 없으셨던 여자분이셨어요. 그런데 이 여자분이 이제 교회에 이제 정말 열심히 출석을 하셨습니다. 가정이 굉장히 어려우신 분이고 남편은 이제 이제 영업용 회사 택시를 운전을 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이분과 이렇게 교제를 하다가 이분이 어떤 기도인 제목을 내어놓냐면 남편이 이제 회사 택시, 영업용 회사 택시를 운전을 하고 있는데 저는 몰랐어요. 그런데 개인 택시, 그러니까 회사 택시에서 개인 택시로 전환을 하려면 3년 동안 무사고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운전 경력은 몇 년이 돼야 되고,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이제 지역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들어오기 전에 잠깐 조회를 해보니까 뭐 어떤 지역은 뭐 4년 동안 이 지역에서 운전한 경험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3년 동안은 무사고여야 하고, 이 자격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이제 개인 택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위해서 조금 설명을 주자면 개인 택시랑 영업용 택시의 다른 점은 뭐냐면, 영업용 택시는 그 회사 택시는 택시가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택시 자체가 회사 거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운전하고 나면 얼마를 벌었으면 그 중에 얼마를 회사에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수입이 전부가 아니라 그 중에 상당히 많은 금액을 회사에 내야 되는 게 이제 회사 택시고, 개인 택시는 내가 차를 사서 택시로 등록을 하면 그로 인해서 벌어지는 수입이 다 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입의 양이 엄청나게 차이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분이 개인 택시를 하기 위해서 정말 이 사고 한번 안 내려고 열심히 막 노력도 하고, 또 이 아내 되시는 이 여자 성도님은 교회에 나와서 정말 새벽 예배도 빠지지 않고 기도하고, 그리고 어느 순간 보니까 정말 반갑게도 그 남자분, 그러니까 이 여성도님의 그 남편 되시는 분도 이제 비번 때마다, 그러니까는 그 이제 운전하는 그때가 아닐 때마다 교회에 오셔서 정말 열심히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야, 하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자, 이 마음에 기도하는 자를 놓지 않으시는구나 라는 마음을 품으려고 하는 그 찰나에 이제 운전을 하시다가 이제 식사를 하시려고 이제 댁으로 잠깐 이제 그 근처가 돼서 들어가시는데, 동네 골목에서 어떤 여자분을 이 백미러로 잠깐 살짝 스친 거예요. 정말 살짝 스쳤대요. 옷깃을 그냥 살짝 스칠 대로 이렇게 딱 친 거예요. 그런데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 옷깃만 스쳐도 인연인 그분이 좀 마음을 어떻게 먹었냐면, 아유, 이 택시에 쳤으니까 내가 좀 돈 좀 벌어보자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나 봐요. 그러니까 당장 다친 데가 없으니까 그러면 병원에 가서 좀 검사 받아보고 좀 이따 연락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제 서로 전화번호를 받고 이제 갔는데, 이분이 이 남자분이, 이 운전하셨던 이분이 잠깐 화장실에 가시면서 핸드폰을 이렇게 놓고 이제 화장실에 간 찰나에 전화가 왔는데 이 남자분이 그 전화를 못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이 살짝 스침을 당한 이 여자분이 뺑소니로 신고를 해버린 겁니다. 뺑소니. 한 살짝 스치기만 했는데 이걸 이 전화를 안 받고 나를 피했다. 그래서 이 경찰서에 뺑소니로 신고를 해버린 거예요. 불과 한 달만 조심하면 이제 개인 택시를 신청할 수 있는 그 자격 조건이 되는데, 이제 한 달만 조심하면 이 3년의 무사고 운전기간을 잘 채워서 개인 택시를 신청할 수 있는 아주 인생에 이 가족으로도 봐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됐는데 살짝 스쳐서 그만 이 신청을 못 해버리는, 개인 택시 신청을 못 해버리는 이런 상황이 벌어져 버리게 된 거죠. 개인 택시의 꿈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린 겁니다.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이 성도님 네 분도 교회에 출석을 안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분을 찾아도 뵙고 또 상담도 해드리고, 그래서 이분의 마음속에 이 가졌던 이 정말 이 안타까움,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이루어지지 않으셨다라는 것에 대한 이 불평과 이 불만의 이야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 들어주실 때 하나님 살아계시다, 할렐루야 라고 하면서 정말 이 기도의 제목에 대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는 하나님을 떠나기가 참 쉬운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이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많이 착각하는 것 같아요. 어떤 착각을 하냐면 마치 램프의 요정처럼 이 램프를 문지르기만 하면 이 램프 속에서 갑자기 지니가, 저만한 지니가 등 나타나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 어떤 그 요술 램프 지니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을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뜻에 순종해야 될까요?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될까요? 첫 번째일까요? 두 번째일까요? 우리 혼수 상태에 있는 친구들 한번 깨우면서 한번 물어보세요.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한번 좀 물어봐 보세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뜻에 순종해야 될까요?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될까요? 첫 번째일까요? 두 번째일까요? 첫 번째예요? 두 번째예요? 당연히 첫 번째예요? 당연히 두 번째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 인간적인 두려움에 이 잔을 내게서 돌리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도 후반절을 보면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따라해 볼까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 생각이 아니고 아버지의 생각대로 하옵소서. 내 생각 말고요. 주님, 하나님, 저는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 제목들 정말 많아요. 저 뭐도 갖고 싶고요. 저 어떤 대학도 가고 싶고요. 우리 가정에 이러한 소망도 있어요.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께 바라는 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내 생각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옵소서. 이 고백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내 고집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요, 내 마음 가는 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요, 내 욕심과 내 육체적 욕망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아는 게 얼마나 참 어려운 건지 아십니까?
참 아버지의 뜻을 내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라고 하는데 예수님도 나랑 같은 생각일까? 이걸 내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 참 저도 공부를, 참 생각을, 묵상을 많이 해봤어요. 어느 날 저에게 이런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제가 음성 캠퍼스에 교목으로 있었을 때에 그때 교목실장님이 지금은 이제 총무실장님으로 계신 이재훈 목사님이세요. 그런데 그 이재훈 그 목사님께서 이제 일을 하다가 항상 교목실은 좀 바빠요. 하여튼 뭐가 좀 바빠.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음성 캠퍼스 이 교회와 같은 지방회에 있는 괴산에 아름다운 교회라고 있어요. 근데 그 교회가 이름은 아름다운 교회인데 그만 불이 나버린 거예요. 불이 나서 교회가 전체가 다 탔어요. 정말 다 탔어요. 전소가 됐어요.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이 목사님이 그 교회가 타고 있으니까 그 교회 안에 세간살이 살림도 다 있는데 당신 살림살이도 그 안에 다 있는데 교회가 타고 있으니까 불을 끄겠다고 그냥 막 어떻게 어떻게 하시다가 이 팔도 이 화상을 입어버리는 이 안타까운 사실을 접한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우리 교회가 우리 학교 교회이기는 하지만 학교 교회이지만 그래도 성도가 많이 있으니까 우리가 십시일반 모아서 우리 그 아름다운 교회를 좀 도와주자, 이런 프로젝트를 이제 한 거예요. 그래서 홈룸 선생님들께 편지를 써서 홈룸 선생님들로 하여금 이제 홈룸에서 어느 정도 이제 성금을 좀 모아보자라는 그런 계획을 짰어요. 그런데 홈룸 선생님들에게 편지를 보내야 되는데 이제 우리 그 교목실장님이셨던 이재훈 목사님이 이 갑자기 회의가 잡혀서 회의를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편지는 오늘 써가지고 이 홈룸 선생님들한테 얼른 이 이메일로 보내야 되는데, 이 회의를 들어가시니까 이재훈 목사님께서 이 수첩을 딱 들고 나가시면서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고영 목사님, 있잖아요. 이 홈룸 선생님들께 보낼 이 편지 목사님이 좀 한번 써보세요. 제가 써야 되나요? 제 이름으로 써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다 쓰시고 나서 제 이름, 교목실장 이재훈 이렇게 적으시면 될 거예요 하고 그냥 나가버리시는 거야. 순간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제가 그때 당시에는 음성 캠퍼스 교목으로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그러니까 홈룸 선생님들도 잘 모를 뿐만 아니라 이 문제는 불이 난 아름다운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제가 모르는 상태인 거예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편지는 써야겠고, 편지는 써야겠고. 얼마나 그 짧은 시간에 고민했는지 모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써야 되지? 이 워드는 켜놓고 이건 뭐라고 쳐야 되는데 어떻게 쳐야 되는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재훈 목사님이 이름으로 써야 되는데 그러면 이 목사님이라면 어떻게 쓰실까?
이 목사님이라면 어떤 생각으로 이 편지를 쓰실까? 그러니까 이 목사님, 이재훈 목사님, 그 교목실장님의 말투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말투가 있거든요. 사람마다 말투가 있잖아요. 말투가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의 말투대로 안녕하세요를 적어보는 거예요. 그냥 안녕하세요지만 제 머릿속에는 그 목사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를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한 줄 한 줄 써내려갑니다. 우리 사랑하는 홈룸 선생님들께 문안 드립니다. 괴산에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불의의 사고로 인하여서 온 교회가 전소가 되고 목사님, 담임 목사님도 부상을 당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런 정도의 내용으로 써내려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막 써내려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전화가 한 통 왔어요. 그런데 그 전화를 받을 때 제가 뭐라 그랬게요? 전화를 딱 받으면서요, 네, 교목실 고영훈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전화를 딱 받으면서 네, 교목실장 이재윤입니다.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라서 이제 통화 끊고 난 다음에 야, 내가 이렇게 집중을 하는구나. 그래서 다시 써내려갔습니다. 다시 막 그렇게 써내려갔어요. 한 3시간 걸린 것 같아요. A4 용지 절반 조금 넘는 이 편지 한 장을 쓰는데 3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오로지 내 머릿속에는 이 목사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시고 쓰실까? 이 목사님이라면 어떻게 쓰실까? 만 생각하면서 3시간을 쳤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드디어 감사합니다를 써놓고 나서 교목실장 이재윤을 쓰고 엔터를 탁 누르는데요. 야, 여러분들 그 전율 아십니까? 저는 닭이 돼서 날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오, 전율이 확 느껴지는데 이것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의 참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새벽 예배 때마다 나와서 주절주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물론 그 기도는 분명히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만, 그런데 문제는 그 기도의 끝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기도가 정말 예수님의 생각이신가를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의 뜻인지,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 내가 지금 기도하는 것인지, 이것이 하나님께서 진정 나에게 주시는 영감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인지에 대한 확인도 하지 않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영적인 사기에 불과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생각만 주절주절 이야기하고 가지 마세요. 새벽 예배 나와서 주여 주여 부르짖고 나서 열심히 기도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래, 네 생각이 그렇구나. 그래 얘야, 내 생각은 이라고 말하고 하려고 하는 찰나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그리고 나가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 기도의 순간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실 것이고, 새벽 예배에 여러분들이 예배하기 바로 그 전에 교목님들이 나와서 굳이 설교하시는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해법이 그 말씀 속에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한번 화면 띄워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의 뜻을 담아내는 것이 기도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것이 기도다. 시작! 아멘. 기도는 내 안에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귀담아 듣고 그 뜻을 마음에 담아 기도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그 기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들의 기도를 분명히 들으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것으로 응답하신다라는 역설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 경건한 신앙은 하나님 내 기도 꼭 이루어 주셔야 돼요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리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이 내가 그토록 간절히 기도했던 그 순간이 아니라 할지라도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그 순간, 아멘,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또 모든 사랑하는, 정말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